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은 주역 육효 시간입니다. 오늘 제목은 중국 전승절에 중국 전승 김정은 만나고 온 놈들 비명횡사한다라는 제목입니다. 자, 놈들 할 때는 제가 또 한마디 쓸게요. 놈자자. 한자로 놈자자예요. 이자야 저자야 할 때 우리가 한자로 안 쓰고 우리나라 그냥 할 때 이놈 저놈 하는 겁니다. 한자로 할 때 이자 저자. 자, 중국 전승절에 김정은 만나고 온 놈들 많죠. 뭐 우리가 지금 뭐 박지원이하고 뭐 네, 우원식이 이거는 뭐 대놓고 그 밑에도 또 뭐 저 밑에 밀서 전하고 한 놈들 많을 거 아닙니까? 자, 지금 우원식이하고 박지원이는 뭐 이제 대놓고 나왔는데 이 참, 야, 이 얘들도 이제 등신이지, 뭐 죽으려고 작정을 한 거지. 아니, 미국에서 지금 어떻게 나왔어요? 지금 우리 대한민국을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대한민국을, 예? 이게 지금, 북한과 중국의 이제 완전 속국이라고 생각하고 여기는 이 자유, 민주주의, 우리 뭐 미국과 같은, 한 뜻을 갖고, 우리가 공산주의를 타파하는 그런 우리 대한민국이 아니고 대한민국은 이제 공산화가 다 됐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미국이에요. 그럼 미국의 CIA나 뭐 이런 데 가만히 있겠습니까? 얘들이 무슨 편지를 뭘 해서 누구한테 어떻게 가는지 다 알고 있는 거야. 자, 한국은 지들이 부정투표를 해갖고 국회의원을 다 지고 지들이 마음대로 법을 바꾸지만 미국의 트럼프는 이렇게 저렇게 못합니다. 미국의 트럼프가 박지원이가 뭘 어떻게 했는지 다 알고 있어요. 그리고 우원식이가 내가 어떻게 했는데, 우원식이 아이고, 얘 참 이 등신 같은 놈이 무슨 지가 국회의장이야. 국회의장이라는 놈이 국회의장이라면 그 인품과 인격을 봐야 돼. 다 뭐 할 거 뭐 있습니까? 이재명이 자체가 12개의 혐의로 5개의 재판을 받고 있고 전과 5범인 이 천하에 진짜 이거는 뭐 악귀 같은 악령이 지금 하고 있으니 저는 지금도 맨날 얘기를 해요. 뭐 옛날 같으면 쌀을 공직에 있으면서 쌀을 한 토를 훔치거나 횡령을 해도 큰 벌을 받는데 지금은 쌀 한 톱이 아니라 한 홉, 한 대 이렇게 끔찍하네. 왜? 대통령은 쌀을 한 가마니로 훔쳐도 대통령 되고 눈 하나 깜짝은 안 하는데, 야, 내가 쌀을 한 마리를 훔쳐도 무슨 얘기하면 대통령부터 단죄를 해야지. 뭔 소리야? 난 쌀 한 대밖에 안 했어. 한 대, 한 대. 한 대. 야, 한 대야. 그러니까 누가 돼? 뭔 소리야? 나는 쌀 한 홉이 한 홉. 한 홉인데 내가 뭔 죄를 졌어? 죄를 짓긴 내가 다, 더. 누구는 난 쌀 한 숟갈이야, 난. 한 숟갈. 한 홉도 아니고.
근데 옛날에는 쌀 한 톨을 공직에 있는 사람이 도적을 하거나 횡령을 하거나 자기가 사리사욕으로 훔쳐오면은 그거는 엄벌에 사형에도 처하고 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이재명이라는 자가 쌀 한 마리를 훔치고 또 그 이재명이 나는 지금도 이재명의 목소리 지 형수한테 욕하는 걸 들으면 지금도 내 몸이 그냥 다 살이 다 막, 이렇게 그냥 다 돋아요. 그냥 막. 그 살이 그냥 진짜 살 돋움이 막 그냥 하고 뭐 온몸이나 이제 전율이 막 오면서 내가 진짜 이재명이하고 나하고 1대1로 좀 붙어놓으면 내가 진짜 저거 완전히 1대1로 내가 해도 이재명 반 내가 진짜 잡을 수 있겠다. 내가. 저런 게 무슨 대통령이야. 근데 이재명이 마누라 김혜경이 보여. 지 조카한테 하는 거 보세요. 지가 작은 엄마라고 하는데 그런 대통령 공모가 될 만한 사람이 그런 얘기하고 남의 법인카드 갖고 그렇게 댕기지 않는다고. 네. 우리 같은 사람도 남의 카드 있으면 그렇게 뭐 쓰라고 하더라도 갔다 와서 이거 뭐뭐 해서 얼마 얼마 썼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그거 갖고 이렇게 쓰질 않는다고. 네. 그런 사람들 밑에 있는 사람들은 죄를 도둑질을 많이 한 사람, 큰 도둑질 밑에는 작은 도둑질 한 사람을 좌부장, 우부장에 세우는 거예요. 그 밑에도 도둑질 한 사람들이 다, 그게 지금 보면 다 전과자들이야. 다 전과자들이. 근데 좋아하기는 이제 이르다. 왜냐하면 지들이 부정투표를 해갖고 불법, 우리 범죄 행위로 나라를 통째로 뺏었지만 미국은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우리 국민의힘이 이제 눈을 뜨기 시작했잖아. 왜냐하면 네, 우리 중도라는 그 개쓰레기 같은 중도가 뭐냐, 중도가. 중도가 아침 먹고 나가면 좌파한테 가는 거고, 좌파에 있다가도 아침 먹고 오면 또 이제 우파라고 오고 하는 것이지. 네. 그러니까 우리 정통 보수들이 이렇게 중도한테 당한 거란 말이에요. 네. 원래 그 우리 참 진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나 김건희 여사도 안타까운 것이 원래 그 양반들이 보수였다면 이렇게 안 되는데 중도였고 그 사람들이 좌파 쪽에 있었기 때문에 자기네 편들한테 다 당한 거란 말이에요. 이게 전혀 잔인하게. 그리고 우리는 그때 간절하게 우리 보수 편을 서서 우리 보수에 누가 대통령이 누가 나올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우리 그 윤석열 대통령 우리 이해하자. 윤석열 대통령이 그럴 수밖에 없으니 우리 윤석열 대통령 묻어 먼저 죄는 묻고 우리가 대통령을 만들자 했는데 결국 이렇게 사탄이 났잖아. 이렇게. 참 가슴 아픈 일입니다. 자, 나는 장동혁 후보 적극 지지를 해요. 적극 지지. 김문수 후보 좋은 사람, 김문수 좋은 사람이고 훌륭한 사람이지만 내 세력이 없는 걸 어떻게 해. 정치는 혼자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세력이 있어야 돼. 날 따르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김문수 씨는 따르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장동혁이는 지금 젊은 소장파로 여러 우리 젊은 지지 등 젊은 사람들이 많이 따를 거예요. 자, 지금 김정은이가, 북한의 김정은이가 요렇게 와 있어요. 북한의 김정은이. 자, 우리하고는 어떻게 자묘 사명됐어요. 여기가 북한이니까 해가지고 내캐, 외캐는 외국이고 내캐는 우리가 한국이야. 그런데 우리가 남과 북을 보더라도 내캐 외를 하면 북한이야. 네, 북한이야. 그래서 자묘 사명당했어요. 네. 그리고 화출이 자묘, 화출이 화출했어요. 자, 화효 일대가 됐으니 힘이 얼마나 세요. 나를 생을 해준다. 웃기는 생 같은 생이야 자묘 사명이 먼저라고. 이제 김정은이 만나고 온 놈들 보세요. 자기는 무슨 일들이 일어나는지 나중에 미국에서 다 까서 얘들이 다 비명횡사라는 것은 하루아침에 네, 진짜 절명을 할 수가 있고 비명객사를 할 수도 있는 게 비명횡사지만 죽는 거야. 하루아침에 가지만. 그렇지만 비명횡사라는 것은 하루아침에 내 밥그릇이 다 떨어져, 내 밥줄이 다 떨어져 나가, 내 직업이, 내 직장이나 내 직책이 계급장이 하루아침에 다 떨어져 나가서 길거리에서 맞아 돼지는 일이 벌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감옥에 갈 수 있는 그 일이 벌어져. 이재명이랑 어떻게 가는지 보세요. 이 미국의 트럼프 그렇게 만만한 사람 아니에요. 잡을 때 한 번에 다 잡으려고 그물망을 다 우리가 정치망이라는 그물을 내가 알아. 정치망은 작은 고기까지 다 하는 거예요. 지금 미국의 트럼프가 정치망을 다 지금 다 치고 있어요. 왜? 미국이 철수하니 우리 베트남에서 그때 월맹군이 철수했었던데 그래서 그게 됐는데 그래서 그 수많은 2천만 명이라는 사람이 킬링필드로 죽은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한국이 이제 그렇게 됐는데 만약에 한국을 뭐 이제 러시아, 중국, 북한 다 한국 다 넣어버리면 뭐 미국도 이제는 그때는 뭐 이제 다 끝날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은 넘어가지 않고 미국이 트럼프가 지금 마지막 히튼 카드, 마지막 카드를 쓰고 있다. 사용할 수 있는 그 시기를 저울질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사주 시간, 주역 시간, 오늘 주역 시간입니다. 자, 중국 전승절에 김정은이 만나고 온 놈들 비명횡사한다 했습니다. 아주 그냥 객사할 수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